자, 후수입니다. 워낙 마차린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예. 자, 명구 기대하겠습니다. 예, 마진출. 면파고요. 자, 병 한번 열고. 자, 마 한번 진출. 아, 이거 빠릅니다, 이분. 자, 다시 한번 마진출. 야, 뭐, 연구 좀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올려볼까요? 자, 다시 한번 올려서. 자, 차가 빠진다는 얘기죠. 예, 붙입니다. 예, 아, 이거 빨라요. 자, 알기 쉽게 포 한번 넘고. 자, 모양 갖추겠습니다. 사도 한번 올리고. 자, 포 한번 넘고. 자, 누가 더 이 속기판과 마치 경쟁 그 하듯이. 아, 이 빠릅니다. 빨라요. 야, 이 누가 더 속기파죠? 야, 차가 이제 빠지고. 이 빠릅니다. 이 알기 쉽게 한번 올리겠습니다. 아, 이 누가 더 속기팔까요? 자, 다시 빠지고, 그냥 이 차 한번 올라서고. 자, 상대분이 조금씩 이 속기에서 밀리고 있습니다. 예. 자, 알기 쉽게 한번 전투 한번 해보죠. 자, 작겠죠? 작고. 자, 차 한번 올라서고. 아, 이 빠른다, 여전히. 예. 자, 이 차 이제 빠지고. 아, 여전히 이 빠릅니다. 느리지가 않아요. 예. 그렇죠. 상 나오면 포 한번 넘고. 자, 이 다시 한번 빠지고. 아, 이 빠릅니다. 자, 다시 한번 올리고. 자, 그렇습니다. 자, 한 칸만 슬쩍 이 빠지고요. 예. 자, 올라서고. 자, 계속 자, 밀어 이제 붙이겠습니다. 자, 살짝 이 속기에서 이제 밀리고 있죠, 이 상대분이. 야, 이거 곤란한데? 아, 이 넘습니다. 자, 저도 이 슬쩍 그 위협을 한번 주겠습니다. 이렇게 씌울 때 거의 이렇게 외길 그 아닐까요? 자, 이 마 한번 걸고. 여전히 빨라요. 자, 그렇습니다. 이 한번 올라왔을 때, 자, 상이 이렇게 빠집니까? 이 차를 이 교묘하게 한번 거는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 교묘한 그 한 수가 있는데, 자, 그래도 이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아, 이 교묘하게, 자, 차 한번 걸지 않을까요? 그 예상 좀 가져본데, 아니면은, 아, 그냥 이 무난하게 그 상이 이렇게 빠진다. 그렇습니다. 이 간명하게. 좋아요. 저도 뭐 차가 이 정도 그 간다. 자, 이 사선 자리가 눈에 그 간 자리인데, 포를 그 넘기는 맛이 좀 있나요? 자, 그래도 이제 한번 가죠. 자, 이 자리가 가고, 그 상이 한번 나가겠습니다. 그런 게 좀 있고요. 그 차를 이렇게 걸면은 <clears throat> 그냥 그 간명하게 이 마가 그 빠지면 그만 그 아닐까요?
그 정도 듭니까? 저도 이 상이 나간다. 아니면은 포가 이렇게 넘는다. 자, 여기 있는 거보다 그 면자리가 좀 맞겠죠? <clears throat> 이 미는 수, 이 생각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내주고. 아, 상 하나 이 잡자고요. 아, 상 하나 잡자. 아, 이거 이 살리고 갈 것인가 여기서? 자, 알기 쉽게 이 살리고 이제 갈까요? 네, 자, 이 좋아요. 응? 아, 차가 올라왔습니다. 잠깐 그 한눈 파는 사이에 차가 이 올라서죠? 자, 여기 올리고 올리는 수가 좀 있고요. 그냥 먼저 1순위가 이 면포 이 자리가 그 아닐까? 자, 다음 수로 한번 올릴 생각인데요. 자, 이거 보겠습니다. 아, 그렇게 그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. 그런가? 슬쩍 위협이 좀 느껴집니다. 예, 그러네요. 자, 올리면은 이 잡나요? 아, 이 잡을 수 있나? 음? 자, 느낌이 이 미는 겁니다, 지금은. 자, 이 잡을 테면 잡으십시오. 자, 그런 뜻인데. 자, 이거 이 때리고 싶은 그 욕망이 일어나지 않나요? 아닌가? 이 저만의 이 생각입니까? 아, 이 곤란한데? 아, 차가 빠질까요? 지금 중요한 게 간접적으로 상하태에 좀 걸려 있어가지고 이게 좀 못마땅해요. 그래서 슬쩍 한번 내려서겠습니다. 이렇게 내려서고, 어? 아, 안 잡네요, 이거. 이 충분히 잡을만 해 보이는데 잡지를 않아요. 자, 밀죠? 자, 밀 때 이거는 잡을 것 같죠? 아, 그냥 놔둔다. 예. 자, 이 자리는 제가 이 무시 하겠습니다. 이거 잡고요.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 당연히 이거를 이렇게 먼저 제가 잡죠. 아, 좀 전에 여기 이게 무너지면은 좀 곤란해 보입니다. 아, 그렇죠. 간명하게 병으로 잡고요. 자, 이거 지금 이 잡기가 좀 불편해졌습니다. 이 병을. 자, 마루 위치하자니 중앙에 졸이 이제 들어가죠. 졸로 잡자니 상이 이제 하나 들어가죠. 차한테. 예, 잡고요. 이 뭐한데. 자, 지금도 이 끝까지 안 잡죠. 아, 이 맛이 별로 없다. 자, 그런 뜻이고. 자, 느낌적으로 이 상대의 궁이 여기 있으니까 이 포 한번 넘길 필요가 좀 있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지금이죠. 아, 지금 이 타이밍이 글쎄요. 이 잡습니다. 이 마가 이 못 잡죠. 자, 포가 있으니까. 자, 넘겨 뭐 대차하자 그 정도 두시겠죠. 그렇습니다.
이거 물론 그 잡을 수 있는데 이거 이렇게 잡는 자체로 이 선수입니다. 이 장군의 외통이니까. 자, 그냥 쉽게 둘까요? 약간 좀 어렵게 둘까요? 약간 좀 어렵게 두기 위해서 잡습니다. 이 장군의 외통이니까. 자, 포 이렇게 넘는 그 한 수 두지 않겠습니까? 자, 지금 이 차 이게 그렇죠. 잡을 시간 그 없어요. 그 지금 그냥 이 느낌적으로 이거 차를 그 잡기 싫다. 자, 그런 그 느낌 뭘까요? 자, 차 이제 빠지고. 자, 이런 자리 끼우는 맛이 좀 있으니까. 자, 포 이렇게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요? 이 상대분이. 아, 상이 떠서 이 걸었다. 차를. 이거 잡으면 차가 이 잡는다. 야, 이거 가능합니까? 이 수가? 예, 알기 쉽게 한번 잡겠습니다. 잡을 때. 어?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거 안 잡았네? <clears throat> 이게 잡을 줄 알았는데? 야, 이거 안 잡아요. 이 상대분이. <clears throat> 그 수를 봤나요? 이거 안 잡네? 그 안 잡으면 제가 여기 그 한번 끼울 수도 있는데, 이 말을 그거 잡나요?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자, 이거 한 번 더 제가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. 잡으십시오. 그런 얘기인데, 다시 얘기해서, 자, 중앙에 이 마 한번 그 나가서 차를 그 걸고, 자, 마가 잡고 이 잡을 때 마가 또 말을 잡는다. 이렇게 두지 않을까요? 예, 그렇죠. 이 상대분이 봤어요. 이 잡으면은 그 마가 이 차를 잡는다. 그 마가 떠서 마장군, 이 포장군의 외통입니다. 예, 그렇죠. 그렇죠. 이 상대분 이쪽 그 차가 이 벗어나기 불편한 게 이 마장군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어렵죠. 그 알기 쉽게 이 포 한번 걸고, 그렇죠. 그 정도 그 가야 되는데, 자, 마가 이 뛰는 수가 일단 그 눈에 가는 자리고, 야, 이 장기가 이 너무 이 좋은데 이 뭘 그 둬야 될지 이 감이 그 안 옵니다. 감이 안 오네? 이 뭘 그 둬야 될지? 그 1차적으로 일단은 이 상이 뜬다 이 수가 먼저 이 눈에 그 간 자리고요. 자, 이 좋습니다. 그 여기서 좀 그 착각 그 하기 쉬운 게 그 차가 이 막는다 이런 그 착각이 좀 있는데, 그 상이 움직이면은 그 차가 차를 잡는다 이 착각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. 자, 다음 수 이제 보겠습니다. 자, 그냥 그 욕심 그 안 내고 상으로 그 사 한번 이 친다예요. 아, 이 봤어요, 상대분이. 자, 그 수 이제 보셨죠? 자, 이거는 그 안 된다 이제 보고. 자, 포로 이 살을 그 친다. 맷집으로 이제 커버하겠습니다. 예, 이 잡고.
그렇죠. 그 좀 그 심하게 좀 두기 위해서 이게 잡는 수가 있는데 잡아요. 또 이 잡고, 아, 이거는 그 아니지 않나? 아, 저기 멋있는 수가 이게 안 보이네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자, 이 멋쟁이 수 그 한번 찾아보려고 그런데 이 보이지가 않네요. 아, 이거. 자, 일단은 그 이 자리에 한번 갔다가 그 한번 그 나가겠습니다. 예. 그 마무리를 그 잘 그 해야 되는데 이 뭔가, 자, 수가 이 보일 듯 그 말 듯 그 보이지가 않네. 자, 그 자리에 갑니까? 자, 두 가지가 있어요, 지금. 그 상이 떠서 차를 걸고 그런 게 좀 있고요. 자, 이런 자리 한번 보기 위함이고 <clears throat> 이 마가 뜬다도 참 좋습니다. 이 매력이 좀 있는 게, 자, 포장 그 치고 이 수 한번 내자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또는 이 차가 이제 빠지고, 아, 시간 없으니까 이 마루 그 하겠습니다. 그 상이 뜬다도 아, 차 이 괜찮아 보였는데, 자, 뭐가 좀 나올까요? 자, 이 말을 뭐 걸긴 했는데, 자, 포를 이렇게 한번 쫓고 차 하나 잡겠습니다. 그런 게 좀 있고요. 자, 그 알기 쉽게 한번 두겠습니다. 이렇게 갔을 때, 자, 넘겠죠, 옆으로. 응? 아, 내주고, 아, 이 반발이 좀 있네요. 아, 이 어차피 이 살리기 그 어렵다 이제 보고. 예, 좋아요. 예, 잡고. 아, 이거 봐. 이 강수가 좀 필요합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상대분이 잘 두신 게 뭐냐면은, 이 평범하게 이 둬가지고 이 답이 그 안 나온다, 그런 뜻이고. 예. 자, 틀고요. 자, 궁이 이렇게 가면은 차장군이 기다리고 있고, 아, 이 그런 식으로. 일단은 이 상대 그 이선 자리가 눈에 그 간 자리입니다. 자, 갔다가, 자, 이거는요, 그 장군에 이 차 하나 잡겠습니다. 그게 좀 있죠. 그렇습니다. 지금도 이 맥락이 좀 비슷한 게, 이 잡아도 거의 이 공짜 같죠? 잡으면은 이 못 잡죠. 차가 이 들어가죠. 자, 알기 쉽게 한번 취하고, 자, 차가 빠져서 포가 그 차를 건다, 이 정도 두지 않을까요? 아, 이거 어렵죠? 그렇죠. 그게 맞는 것 같고요. 차를 이렇게 걸면은 그 장군 정도 칠 수가 있고요. 자, 차가 이제 걸리고, 자, 포가 이제 걸리고 이러면은 장군에, 자, 그냥 뭐 간명하게 뭐 대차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선택입니다. 자, 승부 이제 진하게 이제 보기 위해서, 자, 궁이 이렇게 올라선다가 좀 있고요.
자, 올라왔을 때, 자, 어차피 그 상대분은 지금 굴복 그 해야 돼요. 이 포 이제 살리기 위해서 그 차가 내려갈 수밖에 이제 없고요. 자, 이 자리 그 가면은 알기 쉽게 한번 잡겠습니다. 또는 그 장군도 한번 칠 수가 있고, 그 차가 이 살을 그 잡는다 이렇게 둘 수가 있고요. 자, 예, 수고했습니다. 예. 자, 재밌게 잘 뒀습니다.